봐봐. 이거 뭐에 대한 얘기냐면, 얘들아, 그 교통 있잖아. 교통을 진정시키는 얘기거든? 봐봐, 교통 진정시키는 얘기야. 근데 교통을 진정시키려면은 뭘 해야 되냐면, 그냥 차선을 폐지해버리라고. 차선을 줄이고 얘네들을 어떤 자전거라던가 또는 보행자를 위해서 이걸 마련해두면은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 차가 많아져, 적어져? 어, 적어지겠지? 일단 여기까지 써놓으면 돼. 통행량이 너무 많거든? 그래서 차선을 그냥 좀 줄이고 자전거라던가 보행자들을 위해서 마련해 놓으라야. 근데 봐봐. 그게 끝이 아니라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선 필요하다 이거야. 그러니까 그 차를 좀 줄이려면은 차선을 없애는 게 맞긴 맞아. 근데 그래도 차선이 필요하다고. 네. 왜 필요하냐면 얘들아, 이렇게 썼는데 배달용 트럭을 위해. 배달용 트럭. 얘들아, 거꾸로 그 우리가 막 그 CJ 택배 이런 거 있잖아. 아니 배달 그 트럭 타고 배달하는 거 그게 되게 좀 친환경적이지 않아 보이잖아. 근데 그게 졸라 친환경적이래, 실제로는. 여기 나오는 거고. 얘들아 봐봐. 왜 친환경적이야 얘가? 미리 얘기하면은 이거 우리가 차 한 대 가지고 이마트 가잖아. 그럼 그 개별적으로 기름 다 드는 거잖아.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트럭이 예를 들어서 부산에서 그냥 회 이렇게 쭉 싣고 와. 그래가지고 우리 동네 근처에다가 어디 이렇게 납품해주잖아. 그럼 우리 그냥 걸어가서 사기만 하면 되지. 그럼 한 방에 다 오니까 어떻게 했어 오히려? 좀 더 기름 덜 들고 친환경적이겠지. 그러니까 차선이 필요하다라고 나와. 네? 그래서 그거를 미리 체크해주면은 어디냐면 여기 이 부분이거든. 내가 nevertheless 이 부분에다가 빨간색으로 체크해놓은 부분 있잖아. 여기를 기점으로 글이 뒤집혀. 여기 위에까지는 뭐에 대한 얘기했어 그러면? 차선을 좀 없애버려라 이거야, 알겠지? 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선 필요함 이거야. 네? 문장이 이렇게 문단 자체가 두 동강으로 나뉘어져 있어. 그렇게 하면 끝. 얘들아, 선생님 3개 남았어, 3개. 봐봐. 여기 되게 첫 번째 문장을 읽고 되게 좀 황당하게 봐봐. 최고의 얼터너티브는 대안이잖아. 봐봐. 트래픽은 교통이거든? 교통을 좀 잠재우는 것에 대한 대안은 어떻게 보면 이거 해결책이라고 읽으면 돼. 해결책은 바로 뭐 하는 거다? removing. 제거하는 것이다. 그 트래픽 자체를 그냥 제거해버리는 거래. 네? 납득가? 그러니까 그 통행량을 좀 calming하게 하고 싶으면 야, 그거 그냥 없애버려라. 이렇게 된 거라고. 그치? 그래서 여기 이게 지금 해석이 것이라고 읽히니까 뭐 아무래도 to remove 같은 거 써도 되겠지. to remove. 그러더라 여기 이 it이 받는 게 뭐야? 뭘 제거해버려? 트래픽 이렇게 된 거야. 그치? 트래픽을 제거해버리는 것이다. 쫓아왔지? 간다 얘들아, 봐봐. 여기서 some cities면은 몇몇 도시들은 얘들아 봐봐. reserve는 원래 보존하다거든? 근데 여기서 약간 쟁여두다 정도로 읽으면 돼. 쟁여두다. 뭘 쟁여놨어? 봐봐. 그 차선이라던가 길의 아주 광범위한 망을 쟁여놨대. 오케이? 빼놓은 거야. 뭘 위해서 빼놨어?
자전거, 보행자, 그리고 가끔씩 있는 service vehicle. 이 서비스용 자동차를 위해서 쟁여놨다고. 네? 그러니까 차선 원래 쓰던 거를 빼가지고 누구 줘버렸다고? 자전거 타는 놈들, 보행자들. 그리고 service vehicle 같은 거는 예를 들면 그런 것들이야. 그 길가 뭔가 고장났어. 그럼 그 보수하러 다니는 사람들 차 타고 다녀야 될 거 아니야. 뭐 그런 트럭 같은 것들 서비스용. 네? 그런 것들을 위해서 쟁여놨대. 그럼 여기서 차선 쓴다야 안 쓴다야? 안 쓴다야. 됐지? 차선 안 쓰고 차 못 다니게 하고 자전거 타고 다녀라 이렇게 뺏어버린 거야 차선. 네? 에! 어. 여기서 this가 나오거든? 이거는 여기서 앞문장 뭐해? 차선 그냥 뺏어버린 거 맞지? 앞문장. 네? 차선 뺏어버린 건요, 얘들아. motivate면은 이거 5형식 동사. 5형식에서 그치? 동기부여하고 자극하는 건데 무슨 류야? cause를, 그치? 그럼 어떻게 이렇게 되냐면 얘가 이거 하도록 동기부여했다 이렇게 된 거라고. 네? 그리고 여기다 꼭 to 부정사를 써야 되는 거. to travel. 네? 오케이. 그래서 사람들이 travel은 여행하다가 아니라 이건 이동하다라고 읽을 수 있어야 돼. 이동하도록. 봐봐. 뭐 타고? 자전거에 의해서니까 자전거 타고. 뭐보다는? 차 타고 보다는 이렇게 된 거네. 그리고 봐봐. 컴마 찍고 ing면 이제 익숙해져야 돼. 분사구문 뭐 하라고? 능동하고 수동하라고. 능동수동. 됐지? 뭘 하냐면 길가를 더 안전하게 만들어주면서 모든 사람들을 위해, 모든 사람들에게. 돼? 왜냐면 make는 이런 식으로 읽히잖아. 뭐뭐를 뭐뭐 하도록 만든다. 맞아? 뭐뭐를 뭐뭐 하도록 만들면서. 그치? 쫓아왔지? 봐봐. 여기서 이 motivate 대신에 쓸 수 있는 거 우리 그 교과서 내신하면서 내가 한번 정리해줬어. 뭐? 뭐 쓸 수 있다고? encourage 같은 것들 쓸 수 있어. 얘도 5형식의 cause류고 의미가 똑같아. 하나 더. stimulate. 얘도 자극하다 이런 단어들. 네. 그리고 이 자리에다 뭐 쓰지 말자고. 뭐 traveling 이런 ing 같은 거 안 돼. 동사는 당연히 안 될 거고, 그치? to부정사만 올 수 있어. cause류라. 됐지? 그리고 얘들아, 요거는 사실 엄청 큰 문법은 아니거든? 얘들아, 자전거를 타보라는 이동수단의 의미 맞지? 이때는 뭘 쓰면 안 되냐면 여기다가 우리가 a 같은 걸 쓸 수가 없어, 알겠지? 그 이동수단을 의미할 때는 a를 안 써, 알겠지? 그럼 얘들아, 이거 by a car라고 쓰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지. 얘도 차 타고라는 이동수단인 거니까. 맞지? 그리고 여기다가 우리가 능동수동 따지자 그랬는데 여기다 뭐 쓰면 안 돼? 당연히 made 쓰면 안 되겠지. 왜냐면 이러한 상황이 길가를 안전하게 만드는 거니까, 그렇지? 맞아? 오케이. 어쨌든 차를 안 탄다야. 차를 안 타고 그냥 자전거 타고 막 뚜벅뚜벅 다닌대. 간다, 얘들아 봐봐. as를 빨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끊어놔. 어디부터 여기까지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As가 접속사로 쓰이면 뭐뭐 하면서, 뭐뭐 함에 따라서 이렇게 읽으면 돼. 그치? 아, 쫓아들어. Bicycle이면 자전거야, 오토바이야? 자전거가 점점 더 popular, 인기가 많아지면서 도시 속에서. 그럼 자전거 많이 탄다지, 그치? 이 플래너는 계획하는 사람이잖아. 그래서 그냥 그 도시에서 어떤 우리 운영하는 거 계획하는 사람 있잖아. 그냥 플래너라고 읽으면 돼. 도시 운영 관리하는 사람들 돼. 그 사람들은 can convert면 얘들아, convert 뭐야? 바꿀 수 있다, 맞지? 뭘 바꿔, 뭘 바꿔?
더 많은 automobile은 자동차거든. 자동차 차선을 그리고 전체 길 자체를 그냥 convert 해버릴 수 있대. 바꿔버릴 수 있대. 돼? 그럼 왜 바꾸겠어? 여기 뒤에 내용 뭐 나오겠어? 자전거라고 자동차라고? 어, 자전거 하기 위해서 이런 말 나오겠지. 야, 쫓아왔어, 쫓아왔어? 맞아? 자동차 차선이라던가 전체 길 자체를 바꿔버려요. 뭐 하기 위해서냐면 얘들아, to accommodate면 accommodate 무슨 뜻이야? 거기 다 적혀있어, 얘들아. 수용하다. 수용한다라는 건 받아들인다, 맞지? 뭘 받아들이기 위해서? 더 많은 그것들을 받아들이기 위해서고 여기서 말하는 그것들 뭐겠어? 뭘 받아들이기 위해서야? 뭘 받아들여? 어, 그치. 자전거, bicycle이라고. 더 많은 자전거들을 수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얘들아, bicycle이 지금 단수야, 복수야? 복수니까 여기다가 it 이런 거 쓰지 말라고. 대명사 같은 건 이런 게 나올 수 있으니까 나오면. 그치? 그럼 얘들아, 이거 다시 한번 정리. 이거 해석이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읽히잖아. 그러면 뭐라고 쓸 수 있다고? To accommodate 말고 in order to라고 써도 되고 또 뭐라 써도 돼? So, 그치, as to 동사 원형 이렇게 써버리면 되는 거야. 뭐뭐 하기 위해서. 맞아? 요거 to accommodate를 in order to accommodate, so as to accommodate 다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표현인 거니까. 근데 여기까지 막 이렇게 부랴부랴 읽었거든? 어쨌든 여기 위에까지는 뭐에 대한 얘기라고? 자전거 타라고 차 타라고? 자전거 타라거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선 필요하다겠네. 봐봐. 심지어 the most는 가장 bikeable이면 뭐야, 얘들아? 바이크에다 able 붙인 거거든? 자전거에다 able 붙인 거야. 자전거 탈 수 있는 타기 좋은 정도 되겠네, 그치? 자전거 타기 좋은 도시들도 still 여전히 require면 뭐야? 요구한다. 자동차 차선을 요구한다. 그럼 자동차 차선 필요하다겠네. 맞지? for이면 뭐뭐를 위해서라고 읽으면 되거든. 그래서 뭘 위해서 요구하냐면 택시. 택시 다녀야 되지. 근데 뭐야? emergency vehicle 쓰면은 긴급. 그치. 그 구급차 다녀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또 뭐야? 배달용 트럭을 위해서 차선을 요구하고 있대, 여전히. 필요로 하고 있다고. 네? 근데 여기 밑에서 무슨 얘기만 주구장창 나오면 이 delivery truck 얘기만 나오다가 끝나야겠지. 그걸로 한 방에 배송하는 게 더 친환경적이니까 이걸로 하라고, 이걸로. 됐지? 그러다가 난 이게 문장 집어넣기라던가 이런 거에서 되게 좋다고 생각하거든? 무조건 차를 타자라는 내용은 뭐 뒤에 있어야 돼? 이 문장 뒤에 있어야 되는 거 맞지? 이걸 한번 글 꺾어놓고. 맞아? 맞아? 간다. 얘들아, 배달용 자동차는요, 봐봐. frequently는 주로, 빈번하게, 뭐야? A target of animus면은 반감의, 혐오의 타겟트가 된다. 돼? 욕 먹어, 안 먹어? 욕 먹는다, 맞지? 한 번 밑밥 깔아준 거야, 이 사람이. 야, 그 트럭이 욕을 졸라 먹거든? 돼? 그러나 좋다 나와야 돼, 안 좋다 나와야 돼? 좋다 나와야지, 그치? 야, 욕을 먹긴 먹어. 그러나 그 배달용 트럭들은 실제로는 뭐라고 해야 essential이면 필수적인 component, 구성 요소야, 이거.
네. 필수적인 구성 요소래. 뭐 하는 데 있어서 뭐 하는 데 얘들아? Making. 만드는 것 맞지? 맞아 얘들아, 맞아? 뭘 만들어? 뭘 만들어? 도시를 우리 이 단어 배웠잖아. Greener. 도시를 친환경적으로 만드는데 필수적인 구성 요소다. 돼? 돼? 결국 트럭이 있어야 친환경이 될 수 있다고. 됐지? 얘들아, 요거 이 문장이 나는 되게 중요한 것 같거든. 이 문장 자체가. 왜? 야, 욕을 먹긴 먹거든? 그러나 이건 친환경임. 됐지? 욕을 먹긴 먹어. 그러나 친환경임. 맞아? 그리고 얘들아, 여기서 나온 이 they 누구라 했어 내가? 그들은 실제로 필수적인 요소다. 이거 누구라 했어? 그렇지. 트럭 트럭. Vehicles. 배달용 탈 것들 이렇게. 얘들아, 계속 우리가 그냥 간과하고 넘어왔는데 make 몇 형식이야? 5형식. 도시를 더 친환경적으로, 도시를 더 친환경적으로. 됐지? 얘들아, 다 왔어. 나 얘들아, tie 틀리면 아주 빼곡히 pack 들면 뭐라 읽어야 돼? 팩은 원래 집어넣고 쑤셔 넣는 거거든? 채워넣고 어떻게 된 거야? 채워진 배달용 트럭은 봐봐, 훨씬 더 효율적인 transport는 뭐야? 운송자, 운송장치이다. 돼? 뭐의? 굿즈면 뭐야? 상품들의, 물건 맞아. 상품들의 더 효율적인 이송 장치이다. 얘들아, 뭐보다? Several hybrid면은 몇몇의 하이브리드 차량들 보다 이렇게 되겠네. 하이브리드 차량 그냥 뭐 말하는 거야? 승용차, 승용차. 네. 그것도 나름 친환경이라고 까불잖아. 근데 뭐가 더 친환경적이라고? 트럭이 더 친환경적이라고. 한 방에 배달하는 게 맞아? 얘들아, 요거 얘를 이렇게 수식하는 거다. 하이브리드 차량. 걔는 뭐 하는 놈인데? 쇼핑백을 each는 그냥 각각이라는 뜻이야. 각각 운송하는 하이브리드 차량들보다. 됐지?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봐봐, 얘들아, 봐봐. 여기서 있잖아. 여기다 packed라고 쓴 이유가 뭐야? 얘가 자동차를 꾸미는데 자동차가 채워짐 당한 거 맞지? packed라고 쓴 거야. 그래서 오케이? 그리고 얘 정체 뭐야? 이 far. 이 more은 비교급이잖아. 비교급 앞에 far 있으면 이거 뭐야? 강조잖아. 그럼 해석 어떻게 돼? 훨씬 더 이렇게 읽으면 되거든? 훨씬. 근데 이거 이 far 대신에 쓸 수 있는 거 쭉쭉 불러 얘들아. S로 시작하는 거. Still. 그 다음에 또 뭐야 얘들아? Even. 그 다음에 또 얘들아, M으로 시작하는 거. 뭐, <laughs> much 얘들아. Much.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어. A로 시작하는 거. 그렇지. A lot 이렇게. 됐지? 여기다 근데 뭐 쓰면 안 돼? 뭐? 그렇지. Very하고 too 안 된다. 그 다음에 다 왔다 얘들아, 봐봐. 지금 이 carrying이라는 놈이 누구 꾸며? 누구 꾸미는 거야? 그 쇼핑백 꾸미는 거야? 하이브리드 꾸미는 거야? 그렇지. 그럼 하이브리드에다가 대고 꾸며, 수식해줘야 되는 거 맞지? 그럼 자동차가 쇼핑백을 어떻게 하는 거야? 옮기는 거 맞지? 가지고 다니는 거고, 맞아? 그럼 여기다가 carrying이라는 거 써야 되는 거지. 여기다 carried라고 쓰면 안 돼, 알겠지? 얘들아, 얘를 수식하는 거라고 분명히 얘기했어. 차가 옮기는 거야, 직접. 오케이? 차가 옮겨짐 당하는 게 아니라. 에, 다 왔다. 얘들아, a few 대신에 뭐 쓰면 안 돼? 첫 번째. Few는 왜 안 돼?
Few는 거의 뭐뭐 하지 않는다라는 부정어였지. 그 다음에 하나 더 안 되는 거야, 얘들아. A little. A little는 의미는 거의 똑같아. 근데 왜 안 돼? 뒤에 뭐 나왔어? shopping bags라는 복수 나왔지. 왜? little 뒤에는 뭐 나와야 되니까, a little 뒤에? 단수명사, 불가산명사 나와야 되는 거니까. 됐지? 봤어, 얘들아. 얘들아, 봐봐. 주어 간다. distributing이면 어떻게 읽어? 분배하는 것, 유통하는 것 이거거든. 뭐를, 뭐를, 뭐를? 음식과 다른 상품들을 분배하는 것. 어디에다가? neighborhood 뭐야? 이웃 지역에 있는 vendor면 상인들이거든? 상인들에게 음식을 분배하는 거, 뿌리는 거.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부산에서 쭉 가져와가지고 여기 서울에 와서 이 미사 와가지고 이렇게 좀 뿌린다고. 됐지? A라는 상점, B라는 상점. 맞아? 그거는 allow는 어떻게 읽어야 되더라? 허락하고 만든다. 이 정도로 읽으면 돼. 오형식에 또 뭐야? cause류. 그 상인들이 뭘 하도록 만들어? 조그마한 상점들을 운영하도록 만들고 허락해줘요. 돼? 원래는 트럭이 없었으면 내가 직접 가야 되면 이 동네에서 장사하겠냐고. 못하지. 직접 가야 되니까. 그래서 그 상인들이 조그마한 상점을 운영하도록 만들어요. 얘들아, close to home이면 어떻게 가야 돼? 집 가까이에서. 돼? 집 가까이에서. 됐지? 얘들아, so that은 뭐뭐 할 수 있도록 정도로 읽으면 되거든. 그래서 뭐뭐 할 수 있도록, 뭐뭐 하기 위해서, 뭐 할 수 있도록. 레지던트면 뭐야? 거주민들이 can walk. 걸을 수 있대. 자동차 타기보다는. 뭐 하기 위해서? Grocery면 얘들아 식료품이거든? 식료품을 얻기 위해 차를 타기보다는 걸을 수 있도록. 됐지? 네. 쫓아왔어. 얘들아, 문법 하고 끝낼게. 봐봐. Distributing은 이거 지금 동명사잖아. 그럼 무슨 취급해야 돼? 단수. 이거 지금 문장의 주어 얘라고 기억을 해야 돼. Distributing이라고. 그럼 여기다가 시험에서 나올 수 있는 게 이제 이런 것들이라고. Allow 쓰지 말라고. 돼? 그럼 하나 더 얘들아. 요거 누가 운영하는 거야? 그 사람들이요. 운영하도록이었거든? 얘 누구야? 이 them. 주민이 상점을 왜 운영해, 자식들아. <laughs> 얘들아, vendors라고, vendors. 상인들이. 상인들이. 그리고 요거 cause류라고 분명히 얘기했다. 그럼 여기다가 우리가 뭐 이런 것들 쓰면 안 돼. Operating이라던가 당연히 operate도 안 되겠지. 그치? Operate 안 된다. cause류라는 거 계속 우리 지금 반년 내내 하고 있어. 근데 close는 너무 가까이고 so that은 뭐뭐 하기 위해서 그 결과 뭐뭐 할 수 있다. 이렇게. 그치? 그래서 다시 한번 이야기해라. 이게 되게 글이 이렇게 두 동강 나 있다 했었어. 교통을 진정시키기 위해서는 차선을 줄이고 자전거 타고 다니게 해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선 필요하다. 왜? 배달용 트럭이 어떠니까? 더 친환경적이니까, 친환경적이니까. 그래서 여기 꼭 기억해놔야 되더라. 이 문장 어디 갔어? Nevertheless 이 부분. 됐지? 됐고, 끝.